아이들이 워낙에 많죠. 네, 44명이나 되기 때문에 줄을 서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제가 왔는데도 아이들이 비켜주질 않아요. Excuse me. 혹시 이 친구들이 어떤 아이들인지 아세요? 어떤 아이들이죠? 예, 여러분들도 변화산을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으셨을 텐데 저희 교회 엠키즈나 마이블루에 있는 친구들은 코인에 눈이 멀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서 빠지지 않고 기도를 나왔다 보니 이렇게 코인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지금 3부 때는 코인을 4개 받은 친구들 44명이 여기 있습니다. 2부 10시 예배에는 몇 개를 받은 아이들이 왔냐면 24개. 24개 별로 아닌 것 같은데 24개를 받으시려면 12년 동안 변화산을 한 번도 안 빠져야 되는데 10시 예배에 초등학교 6학년이 24개를 받았어요. 네. 그 친구는 엄마 등에서부터 변화산 개근을 했다는 얘기겠죠. 참 대단한 아이들이 여기 있습니다. 어른들한테 우리 손 한번 흔들어 볼까? 저 잘했죠? 다 같이. 그리고 여기 있는 부모님들에게 특별히 부탁을 좀 드릴 게 있습니다. 24개를 받았던 친구들 중에 남자아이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뭔가 싶기도 하고, 물론 다른 때 남자친구들이 있었겠지만 이번에는 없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남자친구들이 꽤 있어요. 예, 이 친구들이 24개를 받을 줄 믿습니다. 특별히 44명의 4개를 받은 친구들 중에서 제가 한 친구를 불러서 시상을 할 텐데요. 다 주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이 친구 한 명만 불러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개근자 44명 중 대표 최서구 친구 어디 있어요? 네, 나오세요. 한번 보시겠어요? 그럴듯해 보입니다. 이제 줄게. 박수로 크게 환영해 주세요. 이 친구들을 그냥 내보낼 수는 없고 저희가 축복송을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과 영을 담아서 이 친구들을 정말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때로는 너의 앞에가 아니었나요? 제가 잘못한 건가요? 그냥 축복합니다 하죠. 반주 나온 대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손을 내밀고 축복하는 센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여러분들은 내려가셔도 돼요. 이제 축복 많이 받았으니까 내려가도 돼요. 주님의 함께 옆 사람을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2층에 있는 분들도 합니다. 주님의 한 번 더 할까요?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